I don't know what you're talking about. I don't know any man named Fern.
이 사람 뭐! 이 사람 뭐!
I don't know what you're talking about. I don't know any man named Fern.
아, 너무 잘생기셨다. 아, 미쳤다. 아, 진짜. 안 된다, 진짜.
책을 종종 하나만 더. 정말 비정상적이야.
다 뭔데?
나도 모르겠네.
모르는 게 막 온다.
어쩌다 터질 것 같길래. <laughs> 뭐지? 이러고.
여기서 진등이 까면 되겠다.
어, 그냥.
그러면 되나? My God. 진짜 악이다. 어찌하노? 아, 잠시만, 눈 돌아가는데. 어쩔, 어쩔?
나 미친 거 아니야?
어쩔 거니?
진짜 어쩔 거야?
어쩔 거니, 어쩔 거니. 야, 어쩔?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아, 이거 비춰가지고 제가.
와, 그니까. 레오산. 이곳은 아이돌의 모든 것이. 맞지, 맞지. 맞음.
고객님이요. 네, 저희 신분증 한 번만 확인할게요.
네.
제가 진로배 오 번 드렸고요.
네.
크로플 때문에 시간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본인들한테 직접 전달해줘야지. 그림 뭐야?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미친다. 어디 앉을까? 미키짠. 아, 저기는 사람 너무 많으신가? <gasps> 잠깐만, 우리 이중대가. 잠시만. 아, 정신 나간.
아, 진짜 기절할
아, 그니까. 비상식적이게 잘생긴. 우와, 수업하자. 오. 예쁘다. 와, 요정 아니야?
아, 이거.
아니, 어떡해. 오늘 다 왔대, 이게 또. 와. 스카다 언제 샀는데?
그니까.
진짜 언제 샀는지도 모르겠는데?
다음은.
짜잔. 잠시만. 이게 지금 그 세참 나가 레오의 향수임? 어쩔?
달라, 버리고 가.
아, 진심 인중에 발라도 되나? 나이스 딱 나오네. 가일, 갓 일러스트 워시.
얘한테도 이래를 남자고.
미친 거 아니야? 나 진짜 일 열 할래.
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어떻게 이런 냄새가 채향이야? 아, 잠깐만. 어떡하? 잠시만. 아, 근데 맛있을 것 같아, 음료. Oh my god. 진짜 어쩔? 우와.
아, 이래서 코스터를 준데 이게 뭘 어떻게 쓰냐고.
그니까. 그냥 휴지 깔아, 휴지. 완전 아침에 음료네, 이거. 헉! 딱 봐도 너무 청량해, 지금.
와, 이거 막 나오는데.
<laughs>
맛있어.
맛있을 것 같지?
음, 음, 맛있어.
맛있어? 딱 봐도 맛있어요.
맛있어. 최고야,
아니, 흑임자면은 짜게. 아, 이렇게 진국의 흑임자 같아.
음, 오, 오, 아, 맛있다.
<laughs> 진짜 진국인데? 와, 진짜 맛있는데? 이거는 뭐야?
잼 같은데?
아, 잼. 요게 음, 쿠키?
블루베리 잼? 이건 딸기
치아키, 시노부. 어, 카나타가 없네. 카나타 파랑색이어야 되는데.
뭘 하고 올까?
<laughs> 진짜. 아, 이거 심각한 문제를 발견했네.
근데 어떻게 먹으라고 맛있는
바삭바삭해? 의외다. 되었어.
응, 응, 응.
이게 큰 그림의 유성대는 하나다. 다섯 명은 하나. 하나는 다섯 명이 되었어. 와, 유성대 진짜 하나가 됐어.
섞여있잖아, 너.
어. 진짜 큰 그림. 아, 오빠 너무 잘한다. 야, 양아치야.
과연?
가보자고.
언니 무슨 색깔 할래?
나 빨간색.